분명 클릭률은 높은데 조회수는 왜 낮은 거지? 그렇다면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바로 이걸 놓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건 바로 초반 삼십 초인데요. 이 도입부 삼십 초를 잘 잡는 분들이라면 롱폼 알고리즘은 물론 쇼츠까지도 떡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바로 적용 가능한 초반 삼십 초 칠십 퍼센트로 올리는 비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영상 마지막에 초반 삼십 초 칠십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체크리스트 가이드까지 준비해 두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중요한 건 썸네일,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초반 삼십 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상의 초반 삼십 초만 보고 이탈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만약에 사람들이 이 오프닝에서 이탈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시청지속시간도 떨어지고 그러면 알고리즘이 망가지면서 노출도 떨어지게 됩니다. 즉 조회수와 구독자까지 정체되는 악의 굴레로 빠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도입부를 정말 잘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럼 도입부 삼십 초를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뒷부분에서 많은 걸 알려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이득이 되는가? 호기심을 주었는가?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고 가셔야 합니다. 내가 얻게 될 혜택 또는 내가 피하게 될 손실, 이 두 가지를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영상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이거 놓치면 알고리즘 망가집니다. 이거는 손실 회피의 감정을 자극시킨 거죠. 그리고 유튜브 초보자라면 이 다섯 가지 세팅 반드시 하세요. 구독자 떡상합니다. 이런 영상은 내가 얻게 될 혜택에 대해서 알려주는 영상이죠. 그래서 도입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득과 호기심이다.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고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초반 삼십 초를 망치는 최악의 실수 세 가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혹시 내가 이걸 하고 있진 않았는지 스스로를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있어 보이는 화면 넣기. 멋있어 보이려고 로고 인트로 막 이게 화면이 이렇게 줄어들었다가 넓혀졌다가 블러 처리돼서 줌 인 되고 이러는 화면 좀 유행이 지났어요. 유튜브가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방송가에 버금가는 방송국스러운 채널들이 잘 떴었는데요. 그건 조금 옛 세대고요. 지금은 그런 거 보면 다 스킵합니다. 스킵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초반 삼십 초가 떨어지고 지속시간 비율은 떨어지고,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카메라를 킨 것 같은 연출. 그건 오히려 지속시간을 떨어뜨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 삼십 초에서 중요한 것은 호기심과 이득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아무것도 호기심과 이득에 부합하지 않죠. 이건 절대 하면은 안 되는 인트로입니다. 두 번째, 썸네일과 다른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 제가 만약에 썸네일에서 살이 빠지는 마카롱 이런 걸 주제로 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제가 영상에 뜨자마자 술을 마시고 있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전혀 상관없는 맥락이죠. 그러면 사람들은 살 빠지는 마카롱에 대해서 궁금해서 들어왔지만 술 먹는 모습으로 다 이탈하게 될 거예요. 절대 썸네일과 상관없는 인트로를 넣지 마세요. 상관없는 내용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자기소개입니다. 인사. 사실 인사하는 시간도 굉장히 아깝습니다. 안녕하세요, 옆자리피디입니다 라고 하는 동안 최소 이 초는 먹고 들어갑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초반 삼십 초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삭제해주세요. 세 번째, 후킹한 문장을 넣고 싶어서 사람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지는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명절에 오랜만에 친척들을 만났더니 너 살쪘다, 너 살 빼야겠다, 너 그거 많이 먹어서 그래, 너 조금만 먹고 살 빼, 그래야 너 건강해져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해볼게요. 그거 제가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들으면 기분이 나빠요. 내 상황이 아무리 안 좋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고 해도 그 자체를 불편하게 만드는 워딩을 쓴다면 사람들은 이탈하게 됩니다. 듣고 싶지 않거든요. 오히려 그 사람의 불편한 지점을 공감해주는 게 훨씬 중요해요. 예를 들면 혹시 걸으면서 허벅지 사이가 쓸려서 허벅지가 아프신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한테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살쪘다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겪고 있는 문제로 치환해서 접근한다면 어? 이 사람 내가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겠네? 라는 호기심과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있어 보이는 화면 넣기. 두 번째, 썸네일과 글제목과 상관없는 내용으로 시작하기. 세 번째, 사람의 마음 불편하게 만들지 않기. 그렇다면 초반 삼십 초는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구조와 이론이 있는데요. 다 각설하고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칠십 퍼센트를 목표로 초반 삼십 초를 반드시 잡는 공식 첫 번째, 에피소드로 시작해보세요. 사람들은 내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시작을 한다면 절대 영상을 끝까지 보지 못할 거예요. 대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때만 생각해봐도 아무리 중요한 이론을 교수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해도 사실은 별로 듣고 싶지 않죠. 그런데 교수님께서 나도 대학교 때 이걸 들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하면서 본인의 이야기를 해주신다거나 내가 예전에 홍대 입구역 앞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처럼 내가 잘 알고 있는 어떤 고유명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려고 할 때 우리는 생각보다 그 이야기에 대해 집중하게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내 영상에 이렇게 구체적인 에피소드가 담긴 구간이 있다면 그 구간을 하이라이트로 써보세요. 제가 지금 당근 자판기라는 채널도 함께 제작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거기서도 구체적으로
반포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 있잖아요. 그 아파트 처음 올라갔을 때 제가 그 아파트를 이렇게 꼭대기까지 이렇게 바라보는데 아파트가 너무 많고 멋있고 웅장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직접 보고 겪었던 이야기를 제가 하이라이트로 사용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초반 삼십 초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렇게 높은 수준을 유지하게 되더라고요. 처음부터 사람들이 각 잡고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귀에 익숙한 거나 완전히 후킹한 거 아니면은 사람들은 정말 삼십 초 안에 다 이탈하게 돼요. 사람들 귀에 익숙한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초반 삼십 초 비율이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영상 중간을 발췌해서 초반 삼십 초를 꾸리는 형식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그럴 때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요. 후킹한 구간을 빼내야 된다라는 것에 매몰되어서요. 파격적인 가격 또는 울고 웃는 감정이 격해지는 장면, 이렇게 단발적으로 후킹한 구간만 발췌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 또한 이전에 월급쟁이 부자들이라는 채널에서 그런 식으로 하이라이트를 많이 구성해봤었는데요. 그런데 거기서의 놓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단순히 격해진 감정이 그 영상을 끝까지 봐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어주진 못해요. 앞뒤 맥락 파악이 되지 않으니까 호기심을 만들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숫자를 강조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이 그 숫자에 대한 맥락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단순히 오천만 원 벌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안에 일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신뢰도는 오히려 저하되고 맥락은 파악할 수가 없어서 이탈을 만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러니 단순하게 후킹한 곳을 뽑아야겠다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인 에피소드가 나오는 구간을 잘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하이라이트를 맨 마지막에 만들어 보세요. 우리 썸네일과 글 제목은 반드시 처음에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요, 하이라이트는 반대로 맨 마지막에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장 후킹한 나레이션은요, 어쩌면 편집을 끝까지 한 후에 생각이 날 수도 있습니다. 영상 전체 중에 가장 자극적이거나 유익하거나 놀라운 장면이 있는 거 세 개 정도를 모아보세요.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겪은 후에 느꼈던 점을 이야기해보세요. 예를 들면 제가 일주일 동안 잠을 안 자고 버텨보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힘들었는데요. 하지만 이 공식을 알고 난 다음에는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처럼 내가 경험했던 것을 기반으로 쓰게 된다면 앞으로 영상에서 어떤 내용이 전개될 것인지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이 영상 끝에선 내가 알게 된 정보를 전달해줄게 하면서 이득을 줄 수도 있게 됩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고재영님 같은 경우나 서재로님 같은 경우가 그 예시죠. 서재로님 같은 경우에는 나레이션과 함께 촬영하고 편집하면서 봤던 후킹한 장면을 조합해서 새로운 하이라이트를 만들어 보고 있어요. 즉, 이번 영상에서 할 이야기를 핵심적으로 미리 보기 형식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후킹한 장면을 재구성함으로써 시청자들한테 호기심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너는 이런 정보까지 알 수 있어 라고 이득까지 제시해줍니다. 거의 완벽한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는 사람들이 다 도입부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도입부가 중요하니까 계속해서 다듬어 나가는 거죠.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인사로 시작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영상 속에 후킹한 문구를 앞으로 가져와서 하이라이트를 구성을 했고, 지금은 아예 내가 좋은 문장과 좋은 화면을 써서 만들겠다. 요즘 트렌드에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나레이션과 앞으로 보여질 영상의 조합으로 사람들의 호기심과 이득을 자극하는 하이라이트를 만들어 보시는 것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가장 쉬운 방법인데요. 내가 봤던 영상의 도입부를 벤치마킹 해보세요. 나도 모르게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후루룩 봤던 경험이 있다면 그 영상의 도입부를 내 영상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해보는 거예요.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서재로님의 영상을 레퍼런스 삼아서 여러분 영상에 맞게 한번 바꿔보세요. 그거를 하는 과정에서 서재로님이 어떤 걸 강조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정보값을 더 넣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는지 구조를 파악하기 정말 빠른 방법일 겁니다. 좋은 레퍼런스가 나한테 들어와야만 우리는 실력을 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거 너무 영상 베끼는 거 아니야? 여러분, 생각보다 베끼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내가 아무리 이 사람 거를 다 따라한다고 해도 내 실력이 낮다면 절대 백 퍼센트 따라하는 것도 안 됩니다. 그거에 반도 안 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쓰는 내 거보다는 훨씬 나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라는 거고요. 좋은 레퍼런스를 보고 구조와 수식어와 형용사를 한번 습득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키워드로 바꿔가면서 여기서의 의도는 무엇이었는지, 내가 줄 수 있는 혜택, 호기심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문장을 디벨롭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요. 초반 삼 분은 편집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편집으로서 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는요. 자막, 강조자막, 효과음, 비지엠, 화면, 자료화면 등 다양하게 시각적 효과를 넣어서 지루할 틈을 만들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프리미어 작업물을 보면은 초반에 가장 자료화면과 효과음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초반 삼십 초를 잡기 위해 정말 많이 공을 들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초반 삼십 초는 어떤가요? 자료화면이 많이 올라가 있는지, 효과음이나 여러 가지 시각적 장치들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디벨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체 말자막 쓰는 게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초반에만 써주셔도 괜찮아요. 많은 채널에서도 초반 삼 분만 말자막을 쓰고 그 뒷부분을 안 쓰는 채널도 많이 있거든요. 일단 목적은 초반 삼십 초를 붙잡아 두는 것이기 때문에 초반 삼십 초 조금 더 넉넉 잡아서 초반 삼 분에 편집을 많이 신경 써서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초반 삼십 초를 칠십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초반 삼십 초 칠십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을 싹 다 정리를 해놨고, 거기서 플러스로 나만의 도입부를 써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약 서른 개 이상의 체크리스트를 넣어놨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무료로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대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 한해서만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써놨으니 꼭 받아가셔서 알고리즘의 떡상을 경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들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